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예, 먼저 하나 눌러주시고요. 이제 가셔도 괜찮습니다. 찾으시는 차가 아니면 가셔야죠. 뭐 이 영상 긴데 굳이 보실 필요는 없겠고요. 다만 이제 구루마가 조회수를 쫓아다니는 그런 딜러가 아니기 때문에 가져오는 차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리고 업로드하는 차도 다양하니까요. 찾으시는 차가 있다면 구루마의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찾으시는 차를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충분히 차량 검증하고 있는 그대로 또 과-, 뭐 더하거나 빼거나 하는 거 없이 있는 그대로 설명드릴 거니까, 예, 어, 이 사람 설명 믿을만 할 것 같아 라고 싶으시면 구독해 놓으시고, 아, 전화해 봤더니 맨날 팔렸다 그래. 아, 그러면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실시간으로 업로드되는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입니다. 오늘 소개하게 될 차량은 이천십구 년식, 네, 케이지 모빌리티로 이제 이름을 바꿨죠. 네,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 어, 사륜구동의 프로페셔널 S 등급의 차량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등록했고요. 십만 킬로 운행을 했습니다. 어, 차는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이제 이 스포츠 칸의 경우가 이제 뒤에 적재함의 길이가 길어지면서 이제 사실 그 차의 전체적인 길이도 카니발보다 더 길어진 차량이기 때문에 사실 그 조금만 공을 잘못 들이면 되게 구석머리가 없고, 조금 이쁘게 꾸미면 차가 상당히 또 자세가 나오는 차인데, 제가 본 차들 모델 중에는 그래도 가장 잘 손대 놓은 차인 것 같습니다. 어, 요란하게 해놓지도 않았고요. 어, 또 그렇다고 해서 너무 뭐 촌스럽게 그냥 무성의하게 한 것도 아니고, 차는 스포츠 칸에 딱 어울리는 익스테리어를 해놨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점 이 엔진인데 백팔십일 마력을 내고 있기 때문에 차량의 출력이랑은 뭐 전혀 부족함이 없고, 엔진 소리 들으신 바처럼 아주 좋습니다. 이천십구 년이니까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육 년 됐고요. 십만 천이니까 뭐 운행거리는 정상적인 운행거리를 탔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이렇게 그 크롬 휠 같은 데 보면, 아, 전차주가 그래도 신경을 많이 썼구나. 안에 장착된 것들을 보면 그렇구나. 특히 이제 뒤에 그 적재함에, 이제 적재함이 길잖아요. 이 차의 이제 가장 큰 약점이라고 하면 칸 같은 경우에 적재함이 길기 때문에 저 안에 있는 걸 꺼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슬라이딩 베드를 옵션으로 넣어야 되는데 그거를 보통 안 넣으신 차들이 많아요. 근데 슬라이딩 베드는 이렇게 적재함을 싣고, 예, 슬라이딩으로 잡아 당겨서 안에 있는 물건을 빼고 넣고 할 수 있는 그 슬라이딩 베드까지 순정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너무 구성머리 없이 이렇게 하프탑이라고 해도 탑을 올려놓은 거는 자세가 별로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 차는 그러면 색깔도 그렇고 전체적인 스타일도 그렇고 상당히 잘 만들어진 차니까, 예, 그런 면에서는 예, 권해드릴 만한 차라고 생각이 됩니다. 칠만 킬로 타나 십만 킬로 타나 쌍용차 뭐 거기서 거기에 어, 성격을 가지고 있으니까 전차주가 얼마나 차에 진심이었는지 그걸 들여다보면 되는데, 이 차는 전차주가 그래도 나름대로 차에 굉장히 애정을 많이 가진 차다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요. 네, 차는 네, 십구 년식 프로페셔널 S니까 그래도 등급이 상위 트림에 속하고, 네, 그리고 옵션들도 상당히 많이 잘 갖추고 있고, 어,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까지는 들어있으니까 차값이 거의 사천만 원 조금 넘는데 감가된 걸로 치자면 예, 절반 이상이 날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가격대에 내놓는 차량으로 봐서는 뭐 칸도 지금 현재 이거 픽업 스포츠 차량으로는 가장 인기 있는 차 중에 하나인데, 네, 옷도 잘 입었고 안에 내용도 좋고 엔진 미션이나 뭐 전반적인 상태 다 괜찮으니까요. 저와 함께 차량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네, 차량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림자가 져서 좀 어둡긴 한데요. 차량은 검정색 아니고요, 곤색입니다. 진청색이라고 하면 맞을 것 같고요. 차는 예, 이천십구 년식 스포츠 칸, 네, 칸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칸이고요. 네, 프로페셔널 S 파이브 링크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아주 세련되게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어, 칸이 진짜로 차 잘못 꾸며 놓으면 정말 허접하거든요. 그지 같아요. 아예 손을 안 대놓으신 분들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을까 싶을 만큼 그렇게 그냥 차 별로 멋이 없게 만들어 놓으신 분들도 계신데, 네, 차는 아주 예, 잘 만들어져 있고요. 네, 이제 크로밀 부식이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네, 크로밀 다 내짝 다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고요. 차량이 가지고 있는 이 이십 인치 휠이 이오오공 어, 타이어하고 딱 맞아가지고 차는 굉장히 정숙하게 예, 승차감을 유지하고요. 달리는 맛도 있습니다. 그리고 경쾌하게 달려주기 때문에 이 이십 인치 휠, 예, 상당히 그 안정감을 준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타이어는 트레드, 어, 무난히 아직은 남아있는 정도입니다. 뭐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무난한 정도는 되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뭐 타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겠고요. 타이어 안쪽으로나 바깥쪽으로 뭐 이렇게 피아노 건반 현상처럼 날이 서거나 그런 거 없이 예, 타이어 소리 안 나고요. 이 상태 이대로 예, 겨울까지 타셔도 뭐 무난할 것 같습니다. 차량 뭐 후방 감지 센서 다 되어 있고요. 칸이죠. 그래서 이 뒤에 적재함이 일반 차량보다 깁니다. 예, 긴데 잘못 꾸며 놓으면 별로 안 이뻐요. 근데 상당히 이쁘게 잘 만들어져 있고요. 이 차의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보면 슬라이딩 베드라고 되어 있죠. 슬라이딩 베드 이렇게 돌려서 잡아당기시면, 네, 여기다 짐 실어 가지고 다시 넣고 빼고 하시기가 예, 어렵지 않습니다. 네, 요거 굉장히 실용적인 건데 없는 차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 요 안에 들어간 짐을 꺼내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네, 그런 면에서는 실용적으로 잘 되어 있으니까요. 네, 나머지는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하실 필요가 있겠죠. 네, 카메라 여기 달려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이제 뭐 around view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쓰리디 예, 주차 보조장치 되어 있어서 차량 상태 어, 좋은데요. 지금 비상등을 켜놓으니까 얘가 그 깜빡이를 켜면은 귀뚜라미 소리를 내게 돼 있네요. 아마 전 차주분이 그런 걸 해 놓으셨나 봐요. 네, 스마트키 두 개 있고요. 차량은 양좌석 모두 다 reclining 수동 오토로 되어 있습니다. 전동으로 되어 있고요. 양좌석 모두 다 예, 열선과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뒷좌석도요. 코란도나 액티언 스포츠 같은 차와 달리 예, 다행히도 이 차는 그래도 뒤 각도가 좀 있어 가지고 뒤가 그렇게 많이 불편하진 않습니다. 제가 늘 스포츠차에다 예, 어른들 만약에 뒤에 태우고 장거리 가면 노인학대라고 말하고 자녀들 태우고 다니면 어린이 학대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뒷좌석 여유 있게 어, 각도도 비교적 잘 꺾어진 편이어서 네, 그래도 안락함을 주는 편이고요. 이렇게 armrest 내려놓고 나면 어, 뒤에 두 사람 정도는 뭐 그냥 편안하게 탈 수 있을 정도 됩니다. 예전에 무쏘 스포츠, 액티언 스포츠 태우고 가면 진짜 죽음이었거든요. 장거리 가면. 네, 하이패스 룸미러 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네, 팔 인치 내비게이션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 외 시스템들 다 되어 있고요. 네, 스타트 버튼 되어 있고, 크루즈 네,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차선 이탈이나 뭐 그 외 장치들 되어 있고요. 뒤에 송풍구 그리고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시트나 이런 부분들 다 깨끗합니다. 예, 굳이 뭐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만큼 깨끗하고요. 뒤 트렁크 적재함도 험한 짐 실은 차가 아니라서 깨끗합니다. 뒷좌석 열선 되어 있어요. 열선 들어옵니다. 예, 열선 되어 있고요. 뒷좌석도 역시 깨끗하고 운전석은 reclining 자동으로 되어 있고, 예, 경, 요추 장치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뭐 브이디씨 속도 limiter, 측방경보 뭐 이런 것들 다 되어 있고요. 예, 카메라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 각종 장치들 뭐 이상 없이 핸들 열선까지 다 되어 있고 크루즈 되어 있고요. 십만 천삼십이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 차 깨끗하고요. 지금 현재 저는 예, 전북 월드컵 전주 월드컵 경기장 앞에 나와 있고요. 차 상태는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 예, 여름이라 저 반팔 입었는데, 예, 여름 날씨예요. 자, 어, 중요한 거, 예, 파트타임 사륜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은 이륜 구동으로 운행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무선 충전기도 이렇게, 예, 순정으로 되어 있고요. 예, 파이오니아 S 정도 되, 프로페셔널 S 정도 되면, 예, 차는 아주 뭐 이 정도면 필요한 옵션들은 다 갖춘 풀옵션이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의 옵션은 사실 없어도 되는 옵션들이에요. 별로 필요 없는 옵션입니다. 예, 이제 주행하면서 차량 설명드리고, 차, 예, 옷 잘 입었고 스타일 잘 만들었고 전차주가 차에 아주 공을 많이 들인 차량이다 라고 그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운행하죠.
네, 이천십구 년 칠월식 렉스턴 스포츠칸 이 점 이 사륜구동 프로페셔널 S 차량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만 천 킬로미터 운행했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 운행해 보도록 하죠.
되게 뭐랄까요, 굉장히 묵직한 느낌을 줍니다. 예, 묵직하고요. 예, 차량 상태에 대해서만큼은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만큼, 예, 차 내용은 훌륭합니다. <clears throat> 와, 좋습니다. 아, 이렇게 그 벌써 십구 년이면 오 년 정도 돼, 오, 육 년 됐는데도 이렇게 신차 느낌을 차에서 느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 뭐 케이지 모빌리티를 포함해 가지고 대한민국 자동차 기술 굉장히 많이 좋아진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쌍용이 참 우여곡절이 많은, 음, 적이었지만 제가 볼 때는 콜로라도보다는 이 차가 월등하게 좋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타보니까 상당히, 상당히 그 만족스러운 승차감도 보여주고, 또 칸 같은 경우에는 실용적인 면도 있고, 어, 슬라이딩 베드라는 표현을 사용할 정도로 또 이 차량을 그 여러가지 짐을 실는 용도, 또 캠핑 다니면서 여가 활동하시는 용도, 어, 이렇게도 쓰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급가속 해가지고 차 치고 나갈 때랑 보면 더 이상 쌍용차 케이지 모빌리티 느낌이 아닙니다. 네, 차 치고 나가는 게요. 물론 이제 그, 어, 요 다음 모델부터는 아마 렉스턴도 그 현대 거, 현대 미션을 갖다 쓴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미션이랑 특별히 문제 없고요. 음, 그리고 차량이 보여주는 순발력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이렇게 엔카 같은 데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같은 모델을 두고도 뒤에 가로치고 오 링크라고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차축을 붙들고 있는 up arm, low arm 뭐 이, 이런 방식으로 이제 차가 서스펜션을 이렇게 이루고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양쪽에 어떤 저기를 잡아주는 stabilizer 같은 것이 이렇게 지나가게 되는데, 예, 그 장치가 하나 더 추가돼서 파이브 링크 또는 뭐 포 링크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데요. 이 차량은 파이브 링크 차량이니까, 예, 아주 정숙하고 안정된 승차감을 보여줍니다.
약 오백 미터 신호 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이십 인치 휠에, 네, 이백오십오 타이어가 들어가 있으니까 안정감은 뭐 두말할 것도 없겠고요.
잠시 후 신호 위반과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렇게 넓은 타이어를 낀 차들의 핸들링이 좀 불편할 수 있는데 그런 거 전혀 없이 핸들링도 아주 깔끔하고요. 네, 훌륭합니다. <coughs> 에어컨을 들었더니 찬바람 먹으니까 또 마른 기침이. 하, 이 기침을 어떻게 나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밟아보면 차는 밟는 대로 반응을 해주고요. 그리고 누가 봐도 야, 차 잘 나간다. 근데 되게 조용하다. 야, 승차감이 이래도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들 만큼, 네, 아주 좋습니다. 근데 그건요, 제가 보면 차가 연식이 막 많이 되고 덜 되고 뭐 이런 것보다도 차주가 차를 얼마나 잘 그 관리하고 차에 애정이 있었는지가 이렇게 곳곳에 묻어나거든요.
약 바퀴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 차는 전 차주가 차에 상당히 애정이 많았던 차예요. 그러니까, 어, 그런 부분이 제가 볼 때는 차를, 제가 차를 사가지고 와서 타고 다녀봐요. 뭐 며칠을 탔겠습니까? 몇 주를 탔겠습니까? 그런 거 없거든요. 롱텀으로 차를 타보진 않잖아요. 결국은 전 차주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는지, 전 차주가 이런 성향을 가졌을 거라고 추리할 만한 것들이 뭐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보는데, 그런 면에서는, 어, 차주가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차에 신경을 많이 쓰신 분이구나 라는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저는 이 차량이 상당히 만족스러운, 어, 어떤 그 내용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차량의 서류, 뭐 비용표, 뭐 이런 것들 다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스포츠의 칸은 잘못 만져놓으면 개망합니다. 근데 잘 만져놨어요. 그래서 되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색깔도 이쁘고요. 네, 차 내용 잘 살펴보시고 전화나 문자, 카톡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영원이었습니다.